세상을 보니 그들이 증명하는 것 명예와 가진 재물과 힘과 자랑뿐이라. 헛되고 헛된 허망한 것을 위하여 가장 귀한 주를 부인함이라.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측량할 수 없으리. 주님을 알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 가장 귀한 주를 경험함이라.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샬롬, 반갑습니다. 2025년 7월 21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라는 찬양입니다. 이번 한 주 내내 이 찬양을 흘러보내겠습니다. 흥얼거리듯이 이렇게 따라하다 보면 이 찬양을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훨훨 날아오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지금 마태복음 15장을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한번 더듬어 보겠습니다. 복귀한다 그러죠. 복귀합니다.
지금 마태복음 15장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 그러면 혹시 기억날까요? 네, 그렇습니다. 정결법입니다. 정결법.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다 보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시비를 건 거죠. 어째서 당신의 제자들은 이렇게 지저분하냐, 이렇게 시작된 겁니다. 어떻게 손을 안 씻냐, 음식을 먹는데 손을 안 씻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깨끗하게 해야 되지 않냐. 말은 굉장히 이제 맞죠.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깨끗하게 해야 된다. 정결법. 정결법을 가지고 이야기한 를 시작됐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사람이 입으로 드러나는 것이 더러우냐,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지, 그렇게 이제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외식하는 자다. 외식, 외식. 외식이 뭔지 아시죠? 외식. 외식은 뭐 의미를 우리가 다 말하지 않아도 나쁜 거죠. 너희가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공경한다 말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너희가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고 압제하고 하지 않느냐, 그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정결법 가지고 계속 논쟁하시다가 예수님이 21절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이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두로와 시돈은 이방 땅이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을 계속 거절하니까 예수님이 지금 이방 땅으로 넘어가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냐? 버린 것이냐? 버린 것은 아니고 로마서의 표현으로 빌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우리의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를 거절하니까 이 복음이 어디로 넘어갔냐? 그러면 이방 땅으로 넘어간 겁니다. 이방 땅으로. 이방 땅으로 넘어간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방 땅으로 예수님이 생명이 넘어가서 이방 사람들이 막 회복되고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되니까 본토 이스라엘 백성이 막 시기를 하는 겁니다. 야, 저 원래 저분은 우리 민족을 위해서 오신 분인데 하고 막 시기 질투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우리가 이 생명을 거절해가지고 이방인들이 저렇게 잘 살 수 있단 말이냐, 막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시기하게 하는 겁니다. 시기하게 해가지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그런 거죠. 로마서 11장 11절 12절 제가 한번 띄워볼게요. 참 중요한 본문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주가 있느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도 예수님을 싫어하니까 예수님이 이방 땅으로 갔거든요. 그러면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주가 있느냐? 완전히 그러면 버림받은 것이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그 다음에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방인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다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본토 사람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이스라엘이 회복되어서 풍성하게 되어 돌아오고 충만하게 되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나겠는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중요한 신학적 개념이니까 성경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이 도대체 죄짓고 나쁜 짓 하고 그랬던 사람들이 가려늦게 예수님을 믿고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태신앙 사람들이 야, 우리가 정말 저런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하고 뒤늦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두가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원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도 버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까탈스러운 사람들 있죠. 아이고 저 사람 expose 좀 끄집어냈으면 좋겠다 싶은 사람이 있죠. 하나님은 절대로 안 그래 하시거든요. 우리가 볼 때는 야, 저런 인간이 어떻게 복을 받노? 하나님 복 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새끼손가락도 좋아하시고 엄지손가락도 좋아하시고 긴 손가락 중지처럼 잘 나가는 사람도 좋아하시고 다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도 버리지 않고 다 품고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겁니다. 좀 우리에게 안 맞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와 칼라가 다른 사람들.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을 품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었다 하는 것은 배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땅에서 들어가서 누구를 만났냐 하면 보세요. 가나안 여자 하나가, 다른 성경에는 수로 보니게, 수로는 시리아, 보니게는 베니게, 시리아와 베니게 출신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자기 딸이 귀신 들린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성경이 기록되어 있지만 다른 성경에는 마가복음 같은 경우는 더러운 귀신 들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더러운 귀신 들렸다. 마가복음 7장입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여기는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다른 성경에는 더러운 귀신 들렸다. 이제 눈치가 빠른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깨닫죠. 이게 무슨 말이죠? 더러운 귀신 들렸다. 지금 누가 더럽다고 자꾸 이야기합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음식 먹을 때 손 안 씻는다고 에이 더러운 놈, 지저분한 놈들 막 그렇게 하잖아요.
더러운 귀신 들렸다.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은 다 더럽다고 생각한 겁니다. 이 유대인들이요, 본토 사람들이 가나안 여자는 더럽다, 사마리아 사람도 더럽다, 세리도 더럽다, 창기도 더럽다, 더럽다, 더럽다 한 겁니다. 장애인도 더럽다, 다 더럽다고 한 겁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이. 실제로 하나님의 성전에는 남자 12살 된 남자가 건강한 장애가 없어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자기 기준은 더럽다 더럽다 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더러운 땅으로 들어가신 겁니다. 더러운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더러운 귀신 들린 가나안 여자의 딸을 지금 직면하는 겁니다. 정결법으로 시작했다가 더러운 이방인 땅, 더러운 딸을 지금 직면하는 겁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너무 시끄럽게 하니까 내보냅시다. 좀 꺼지라고 합시다. 그렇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 나는 별로 니한테 관심이 없거든. 예수님이 일부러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더럽다고 생각했던 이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기분 나빠서 돌아가지 않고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렇게 합니다. 안 갑니다. 예수님이 무시해도 안 갑니다. 예수님은 친절을 베풀었던 본토 땅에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는데 여기는 더러운 땅이고 더러운 귀신 들린 여인이 예수님이 애써 무시한 척해도 떠나지 않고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그렇게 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개들한테 이 원어가 보면은 개 자녀들, 개 땡땡, 우리 욕할 때 있죠. 개 땡땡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떡을 개들에게, 개 땡땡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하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안 떠나갑니다. 주님 말씀이다. 그렇지만 그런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 더러운 내 딸, 귀신 들린 내 딸을 부스러기라도 먹고 나을 수 있도록 고쳐주세요 하니까 예수님이 깜짝 놀란 겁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할렐루야. 아멘. 더럽고 추하다고 했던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가짐으로 회복되는 역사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정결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런데 수로보니게 여인은 자신이 더럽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출발, 회복의 출발, 역사의 출발, 기적의 출발, 간증의 출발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느냐? 주님 저는 더럽습니다. 주님 저는 모자랍니다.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부족이 주는 이익이 있습니다. 결핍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더러움이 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더럽고 추하고 결핍하고 부족하니까 어디로 나갑니까? 채워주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본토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가까이 있어도 자기는 정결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했지만 이 이방인의 땅, 더러움의 땅, 더러운 귀신 들린 이 여인은 자기는 더럽다고 인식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온전하게 회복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이은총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느냐? 주님, 저는 모자랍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공급이 필요합니다. 저를 도우소서. 두 손을 높이 들고 천부여 의지옵소서. 주님 앞에 나갑니다. 손 들고 나아갑니다. 이럴 때 주님이 우리를 채우시고 공급해 주시고 회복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의 문제를 두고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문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사업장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신의 아픈 부분을 두고 기도하십시오. 좋으신 하나님께서 부족과 결핍을 붙들고 나오는 모든 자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한 주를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늘의 것을 구해서 하늘의 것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찬양 들으면서 하루를 출발하겠습니다. 이 찬양이 한 7분 정도 반복해서 나옵니다. 잘 듣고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을 보니 그들이 증명하는 건 명예와 가진 재물과 힘과 자랑뿐이라. 헛되고 헛된 허망한 것을 위하여 가장 귀한 주를 부인함이라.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측량할 수 없으리. 주님을 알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 가장 귀한 주를 경험함이라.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주님을 믿고 주 안에 살아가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지 측량할 수 없으리. 주님을 알고 그 안에 살아가는 것 가장 귀한 주를 경험함이라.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하늘의 것을 구하게 하소서. 영원한 것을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말씀 내 삶의 능력 되시니 나 주를 힘입어 그의 뜻 이루리. 내가 속한 곳 거룩해 하소서. 주님의 마음 놓치지 않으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주님의 세대 믿음 이어갈 증인이 되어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
거룩한 주의 나라 세워가리.